그곳까지 가기 전에, 아, 올 봄에는 많이 보지 못했는데, 아, 생강근들이 그래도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 이쪽이 이제 산반이 좀 나오는 자리긴 한데, 아, 잎들은 아주 좋네요. 육질이. 어, 네, 똥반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호피는 아닌 것 같고요. 호피로 될 수도 있나? 호피는 아닌 것 같아요. 잎이 아주 좋네요. 아, 민출인데 이쪽에 이제 잎들은 이렇게 보면은 아유, 산반성을 많이 갖고 있어요, 난초들이. 이것도 보면 작지만 보통 잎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유, 근데 다 민출이에요. 계속 가져가서 음, 볼만한 난초는 없는 것 같고요, 아직은. 아, 그래도 어, 이렇게 자상지에서 어, 입변성의 난초들이 많이 보여지네요. 이것도 보면 속잎장이, 이거는 다음 때에도 많은 발전할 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잎장수가 많이 나왔는데, 아, 잎장 길이가 지금 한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좀 괜찮아 보이지만 산반성 잎이긴 하지만 무늬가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아, 근데 아주 좋네요, 잎들은. 꽃반처럼, 꼭 호피는 아니지만 꽃반처럼 들어가요. 아닙니다. 엽성은 좋아도. 자, 그리고 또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탐란하다 보니까 아, 아직 작지만 그래도 변 마무리가 좋고 환엽변인데 단엽으로 다음 신화가 발전해서 나오지 않을까 하는 개체가 하나 보여집니다. 지금 우선은 작습니다. 우선 작고요. 아, 잎은 산반성 잎인데 어, 요 잎장만 엄청 환엽성 변을 이루고 있네요. 잎장수도 적고 지금 보면은 이렇게 뿌리도 내려지고 있고 생강이랑 있습니다. 아, 요거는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건 아, 단엽으로 보, 봐도 괜찮을 종자인데 다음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이쪽에도 이렇게 지금 난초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 이것도 너무 작습니다. 작은데 이 마무리들이 어, 예사롭지 않은 변이네요. 변 마무리가 예사롭진 않네요. 여기 난초들이 지금 보면은 여기 위에도 이렇게 생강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뭐 서성을 띠는 잎도 있고, 잎 끝 마무리들 보면 삼반성 잎인데 서삼반 개체로 좀 보여질 것 같기도 한데, 하, 지금 한 두 개체는 <clears throat> 눈에 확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요거는 좀 충이 먹은 것 같고요. 아, 잎들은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아닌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단엽은 아닌 것 같네요, 이거는. 근데 잎장수들이 많이 나오진 않네요. 음, 꼭 또 무늬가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아, 아주 작아가지고 난초들은 성깔이 있습니다. 작은데도. 오, 요거는 우선은 잎장이 두 장입니다. 예, 타겹, 타겹 하나 있고 잎장수 두 장. 근데 입변으로는 괜찮네요. 아, 지금 요것도 여기도 이렇게 지금 나와주고 있고요. 흙이 묻어서. 음, 복륜인가요? 뭐 무늬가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삼반인가? 흙이 묻어서 애매하네요. 아, 편들은 육질이 상당히 좋은, 발전이 많이 할 것 같은 종자들이네요. 아, 여기 개체들이 난초가 아, 좀 엽성들이 좀 작은 종자도 있긴 한데 육질이 아주 좋네요. 잎장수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요. 이것도 지금 딱 세 잎장인데, 우선은 잎장수가 많이 적게 나오기 때문에 어, 난초는 어, 개체들이 나오면 발전 가능성이 많은 난초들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우쪽 여기에서 한 두세 개체 정도는 한번 채란을 해서 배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환엽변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또 난초가 있어요. 요거는 환엽, 환엽변이고 요거는 단엽이 될까요? 어, 변 마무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작아도. 아, 확실한 단엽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한번 아, 여기서 한 두 개째 정도만 아, 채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